모든 중생은 다 자랑거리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학문으로, 돈으로, 미모로, 자식으로, 부모로, 형제로, 학벌로, 재물로, 성공로, 지식으로 모든 중생이 이 자랑거리에 목숨을 다 걸어요, 여러분. 아닌 사람 있으면 딱 손 들으세요. 삼배 올릴게. 즉시 내가. 이 길에서 여러분은 단 한 찰나도 못 벗어나요. 찰나도. 이것을 칼같이 다 쳐버리고요. 이 나 없는 마음으로, 나 없는 마음, 나 없는 마음에서 내가 없는데 시비가 있습니까? 선악이 있습니까? 옳고 그름이 있습니까? 잘하고 못하고 있습니까? 잃고 얻음이 있습니까? 칭찬과 비방이 있습니까? 성공과 실패가 있습니까? 나고 죽음이 있습니까? 늙고 병듦이 있습니까? 내가 없는데. 여러분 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픈 거라요. 고통스러운 거라요. 괴로운 거라요. 슬픈 거라요. 억울한 거라요. 원통한 거라요. 복수해야 되는 거라요. 나가 있잖아요. 얘기를 바로 하자니까 우리가. 나가 끝까지 있다니까. 그래서 부처님을 믿으면서 이게 왜 안 풀리는지를 몰라요. 불교에서 생로병사 없어요. 병은 왜 듭니까? 나 죽으라고 병 들습니까? 나 깨달으라고 병 듭니까? 병 없어요. 여러분 왜 폭삭 망합니까? 내 영혼이 망해서 굶어 죽으라고 합니까? 왜 그럽니까? 깨달으라고 망하는 거예요. 이 몸이 왜 죽습니까? 영원하지 않게 이 육신, 이 세상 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기 위해서 죽이는 거지 나를 죽이지 않아요. 여러분 안 죽는다니까요. 병 없어요. 죽음 없다고요. 여러분 왜 결국 죽는다고 하고 왜 부처님은 나는 이 법을 알았으니 영원히 죽지 않는 법을 얻었으니 이 법을 전하러 가노라. 나는 영원히 죽지 않는 법을 얻었으니 따라하세요. 나는 영원히 죽지 않는 진리를 얻었으니 이 법을 전하러 가노라. 그거예요. 여러분이 죽지 않는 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영생의 법을. 여러분 영원히 죽지 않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죽지 않습니다. 육신으로는 태어났죠. 육신으로는 늙어서 병들어서 죽죠. 여러분의 금강지혜의 본상에서는 뭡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오지도 않았고 가지도 않고 늙지도 병들지도 죽지도 않습니다. 원수도 없고 친한 이도 없고요. 다 거룩한 붓다입니다. 금강반야는 전지전능한 지혜예요. 내가 어떤 남편을 만나도 최고의 남편을 만들 수 있고 어떤 부인을 만나도 최고의 부인을 만들 수 있고 어떤 정말 전능아를 낳아도 세상에 최고로 빛나는 아들을 만들 수 있어요. 정말 이 세상에 가장 못난 부모를 만나도 이 세상에 최고의 부모로 만드는 게 금강반야. 사홍선에 오시는 신도님은 저는 제 마음속에 결단하고 결심해요.
이 세상의 최고의 지혜자, 최고의 보살로 만들리라. 왜? 여기에 인격적 덕일스님은 절대 불가능해. 내 자신도 정말 엉망진창 시궁창이에요. 근데 법으로는 뭡니까? 무량대수로 가능해요. 여러분은 이 법을 들으면 여러분 완전히 새로워져요. 완전히. 이 법 듣고 여러분 변하지 않으면 금강경을 영원히 이 지구상에서 없애버려야 돼요. 이거 갖고 못 변하면 이 금강경이 사라져야 돼요. 누군가는 이 말씀으로 천하를 세우고 천지를 제도하기 때문에 이게 있는 거예요. 이 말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을 다 바꿔버려야 돼요. 이게 금강반야라고. 여러분 이렇게 죽을 때까지는 아무리 좋은 법이라도 못하겠다. 저 인정해요. 3일 동안만 하면 돼요. 진심으로만 3일. 내가 일본에 아주 대학생인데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해요. 뭐 미국도 유학도 갔다 오고 이렇게 다 했는데 이 마음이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마음이 완전히 꺾여갖고요. 대한민국에서 좋은 대학 나오고 유학도 가고 다 했는데요. 이제 20대 중반인데 삶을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 삶을 완전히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한 3, 4일, 4, 5일 됐는데요. 상당히 바뀌었는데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21일 안에 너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된다. 내가 매일같이 통화를 20, 30분 합니다. 지금 한 절반쯤 바뀌었다고 보는데 한 3, 4일 됐는데요. 100% 다른 사람이 된다고 내가 확증하고 해요. 한 6년째 약 먹고 있어요. 정신병 약. 싹 다 끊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 세상에는 마음이 병든 사람이 꽉 찼습니다, 여러분. 육신이 건강한 사람은 많은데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세상 천지에. 아무도 마음은, 우리의 마음은 다 병들어 있어요. 예외 없습니다. 다 병들어 있어요. 극소수 외에는 다 저도 병들어 있어요. 항상 내가 법문하면서 너는 그렇냐라고 하는데 그런 질문하는 거 아니에요. 반드시 이건 법이에요, 법. 너 나가 없어요. 항상 내가 그렇게 할 뿐이지 다른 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성불 안 되고 내심낙원 안 되고 가정성불 안 되면 여러분 행복합니까? 내심낙원 가정성불이 안 되는데 사회가 평화롭고 이 사회가 잘 돌아갑니까? 이 사회가 엉망인데 국가가 돌아갑니까? 국가가 엉망인데 인류가 돌아갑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 내심낙원이 안 되잖아요. 내 마음에 지혜의 광명이 없고 내 안에 이 마라, 악마 파순, 악귀, 독한 귀신, 원망하는 귀신, 미워하는 귀신, 시기하는 귀신, 질투하는 귀신, 이런 귀신을 여러분 잡아 빼서 이 금강지혜로 다 산산조각 내버리지 못하는데 여러분이 내심낙원이 있고 남편사랑, 부인사랑, 자식사랑, 이웃사랑, 나라 사랑, 세계 사랑 할 수 있어요? 다 거짓이에요, 거짓. 우리가 세상에 어떤 사랑도 내 없는 사랑 외에는 다 가짜예요. 여러분이 목숨 걸고 자식을 사랑해도 그게 가짜라고, 내가 목숨 걸고 법을 펴도 이게 다 가짜라고. 진실이 아니라니까. 다 사기라니까. 뭐일 때만 진짜요. 나를 때려 죽였을 때만 진짜라니까. 내가 없을 때만 진짜요. 내가 이 씨는 여러분 내 뜻에 걸리면 사랑할 수 없고, 내 뜻에 걸리면 보시할 수 없고, 내 뜻에 걸리면 용서할 수 없고, 내 뜻에 걸리면 이해할 수 없다니까요. 저기 멀리서 오셨는데 춘천에서도 훌륭한 아들이지만 마음에 고뇌가 있어요. 보살님이 자식에 대해서. 그 고뇌를요, 자식한테 1.1획도 딱 떠넘기는 순간 보살님 뭡니까? 영원히 사막돌아요. 영원히 사막돌아. 이 모든 죄는 내 죄예요. 저한테 오는 모든 아픈 사람, 괴로운 사람, 슬픈 사람, 그 사람은 무조건 그 죄나 그 업보는 다 스님 거예요. 스님 거는 다 부처님 거예요. 그게 어째서 그 사람 겁니까? 부처님 법을 진짜 티끌만큼만 안다 해도 어때 그게 자식 거고 부모 거고 상대 겁니까? 내 거지. 부처님 법을 여러분이 티끌만큼만 알아도 남편의 죄가 부인 죄지 어찌 남편 죄고, 부인의 죄가 남편 죄지 어떻게 부인 죄냐고. 불법을 먼지 티끌만큼만 미진수만큼만 안다 하더라도. 근데 여러분 이거를 행하냐? 못하지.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나는 부처님을 배은하고 망득하는 그런 간악한 불제자라니까. 부처님을 앞에 놓고 간악한 짓을 하는 불제자라고. 이 간단한 이 자명하고 명증하고 확실하고 분명한 이 간단한 진리를 여러분 3일 못하면 하루 하시고, 하루 못하면 반나절 하시고, 반나절을 하면 잠깐만 하세요. 잠깐만. 그러면 천지개벽입니다. 그러면은 천지창조가 일어납니다. 천지창조가 일어난다고. 저는 이거를 보통 100일 기도를 시키는데, 여러분이 가족의 모든 허물과 잘못은 다 내 거라고 100일 동안 남편이 끌어안든 부인이 끌어안든 자식이 끌어안든 부모가 끌어안든 형제가 끌어안든 누구가 한 사람만 끌어안으면 뭡니까? 그 집은 흥하는 거라요. 흥합니다.